메가로이스의 김기용 변호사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그 기록형 단기 과정을 하는데요. 원래는 6회인데 먼저 1회를 이론 설명을 간단히 할 겁니다. 진짜 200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을 하루에 그냥 끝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변시를 실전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빨리 그냥 핵심적인 거 리마인드 한다라는 측면에서 간단하게 강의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강의로 1시간으로 여러분이 기록에 대한 지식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나머지 한 6회 정도의 강의가 있잖아요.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기록을 검토하고 이제 변호사 시험을 같이 이제 풀어보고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될 텐데, 그 과정을 거치면서 조금씩 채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성실하게 한다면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 시작할 때와 시작하지 않을 때 큰 차이가 있고요. 이제 변시 문제가 한 13회 쌓였기 때문에 사실은 연습은 변시 문제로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다른 데서는 이제 지금 모의까지도 보는데요. 그건 좀 더 투자할 여력이 있으면 그렇게 투자하시고요. 그리고 없으면 이렇게 해서 일단 기록을 잘 보고 검토하고 그리고 결론을 잘 냈으면 좋겠습니다. 기록은 기본적으로 결론을 좀 잘 내야 되고, 사실은 기록이 어떻게 보면 점수 내기가 되게 좋습니다. 사례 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기계적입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기록 기계적으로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가성비는 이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사례에 많이 투자해가지고 기록 볼 시간이 없는 분들이 상당수 있으셔가지고 어쩔 수가 없잖아. 여러분 시험이 그런 시험이에요. 어쩔 수 없이 기록에 많은 투자를 못하는 분들 꽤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7회에 걸쳐서 할 건데요. 7회에 걸쳐서 할 때 가급적 저를 잘 따라오세요. 그냥 자신의 길은 조금 자신의 생각은 버리시고 7일만이라도 짧은 시간이니까 제가 한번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방식으로 기록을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그 기록에 대한 이론을 1시간 동안 설명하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기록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기록 검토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3회차부터 변호사 시험에 기본적으로 변호사 시험 강의를 본격적으로 풀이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날입니다. 공소장 변경부터 할게요. 14쪽입니다. 공소장 변경인데요. 자, 공소장 변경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공소사실 동일성이 인정되면 해야 되고 아니면 못하는 겁니다. 그냥 결론이 뭐 거기서 재량이 없죠. 그죠? 동일성이 있냐로 따지면 되는 것이고, 공소장 변경 방식은 서면도 있고 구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록시험에서 예전에 오래전에 그 모의 시험에서 공소장 변경 신청서가 아니라 공판 조서에 그냥 검사가 말로 공소장을 변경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욕죄 주의적 공소사실인데 명예훼손죄 이걸 추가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식의 공소장 변경은 지금 예를 든 거고요. 그거를 법원이 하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검사가 그러면 예의도 없는 것이고, 간단한 거 있잖아요. 간단한 거. 말로 해도 될 거, 충분히 받아 적을 수 있는 거. 이거를 이제 말로 간단하게 하게 되는 것이죠. 보통 이제 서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록 검토하면서 서면이 있으면 그 공소장 변경에 따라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넘어가고요. 공소장 변경의 한계, 공소장 동일성을 보면은, 자, 우리 기록시험에서는 사실 이론을 막 기재할 여력은 없습니다. 사례가 아닌 이상. 그런데 거기 맨 끝에 공소장 동일성의 마지막에 보면요. 피고인의 행위와 그 사회적인 사실관계를 기본으로 하되 규범적 요소도 아울러 고려해야 한다. 공소장 동일성이 바로 공소장 변경의 한계죠. 왜 한계냐면 공소사실 동일성이 없으면 공소장 변경을 못하고 추가 기소를 해야 되는 것이죠. 바꿀 것이 아니라. 그래서 한계입니다. 자, 거기서 여러분이 답안했을 때 사례형에서 주로 쓰게 될 텐데 규범적 요소를 빼면은 나가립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규범적 요소를 판례에서는 꼭 넣어야 됩니다. 그게 판례의 특수한 견해? 뭐 이런 겁니다. 꼭 넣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공소장 변경에, 아니, 그 공소장 동일성에서 규범적 요소를 고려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약간 판례가 자의적이지 않은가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사실관계만 딱 따지는 게 아니라 규범적을 고려해서 이게 실경이 되기도 하고 상경이 되기도 하고 또 뭐 포괄적이 되기도 하고 또 이제 뭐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리고 공소장 동일성이 있는지 없는지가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규범적이라는 걸 항상 판사님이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유연성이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갈게요. 신청 방법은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고요. 15쪽에 가면은, 자, 검사가 공소장 변경을 신청하고 법원이 허가한 경우, 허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허가하면 그냥 설마 판사님이, 여러분 시험에서 판사님이 말도 안 되는 공소장 변경을 허가하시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판단하면 됩니다. 변경 허가된 거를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공소장 변경 신청했는데 법원이 허가하지 않은 경우, 허가는 공판 조서에 보통 있죠. 여러분 기록에서 허가를 결정 여부를 별도의 결정서로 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공판 조서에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공소장 변경을 허가한다 이렇게 공판 조서에 있는 걸 보고서 허가했으면 하고, 만약 그런 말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그럼 공소 변경이 가능한지를 논해야 되겠죠. 그럼 공소사실 동일성을 논해서 공소사실 동일성이 있으면 판사님이 해야 된다, 허가해야 합니다 라고 하시면 되고, 공소사실 동일성이 없으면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을 기각해야 합니다 라고 여러분이 답안 그 변론 요지서에 기재하면 됩니다. 자, 허가 여부를 잘 보세요. 그냥 그래야지 맞는 답을 하니까. 그 다음에 축소 사실에 대한 직권 인정의 경우에는 넘어갈게요. 뒤에서 차리 기재를 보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쭉 넘어가서 공소장 변경 관련 판례나 판례 및 기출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축소 사실의 직권 인정에서 보면은, 자, 그 공소장 변경의 한계라는 것은 공소장 변경이 가능한지의 문제고, 축소 사실 직권 인정이라는 것은 공소장 변경이 없어도 가능한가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적어도 공소장 변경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그냥 여기 공소의 동일성이 있으면 동일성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아니야지 직권 인정이 가능한 거겠죠. 공소사실 바뀌면 이거 직권 인정하는 건 당연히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공소사실 동일성이 공소장 변경 한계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공소사실 직권 인정할 수 있는가라는 것은 공소장 변경의 필요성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경우에도 공소장을 필요해야 될까? 사실은 공소사실을 정확하게 쓰고 그거를 정확하게 기재하려면 되게 서로가 피곤해집니다. 사실은 하나 조금 어긋나 버리면 다시 재기해서 뭐 소명을 하든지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니까 그냥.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는 검사가 그럼 판사하고 검사하고 약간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를 판사가 법정에서 나는 이기 봤는데요. 그러면 심증을 다 보여준 게 아니야. 그러면 안 되잖아. 또. 그러면 안 되니까 내 맘 알아줘가 되는 되게 이상한 문제가 생기죠. 다른 면에서는 또 만약에 검사가 예비적으로 하라 해도 그 예비적도 한계가 있고 그걸 다 일일이 자기 심증을 또 검사 입장에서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변호사들이 그거 하는 것도 비슷해요. 법정에 가면은 양형 사유를 다툴까 말까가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합의를 하는 게 되게 나쁠 때도 있어요. 사실은 용기만 있으면. 왜냐면 이게 약간의 선상에 걸렸다 치는데 합의를 딱 해버리면 판사한테 길을 열어줍니다. 뭐를 열어주냐면 집행유예를 해버릴 수 있는 길을 열어줘요. 그럼 판사가 집행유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집행유예는 좀 쉽잖아. 뭐 기분은 나쁘겠지만 어차피 감옥에 안 가시잖아. 그래서 그 유죄 자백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 합의를 한 경우에 집행유예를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이건 지금 자백은 아니겠죠. 다툰 거에서 합의를 한 경우니까. 근데 거기서 합의를 안 해놓으면 둘 중에 하나를 가야 됩니다. 감옥을 가시던지 무죄를 받던지. 근데 그런 게 용기가 있으면 합의를 안 하는 것이 더 현명할 수 있어요. 나는 무조건 무죄만이 갈 길이다라면 합의를 안 해야 합니다. 합의를 하면 실무에서 집행유예가 그냥 유죄가 그냥 나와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집행유예가 중요한 게 아니, 유무죄가 중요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함부로 합의를 건드리는 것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걸 일률적으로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지식은 사실은 변호사로서의 지식은 시간이 지나도 별로 잘 안 늘어요. 사실은 자기가 많이 하는 사건은 늘 수 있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느는 겁니다. 이거를 합의를 할까 말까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더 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이제 것들을 말하게 됐는데 어쨌든 직권 인정은 모든 게 항상 같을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연성을 줘서 직권으로 공소장 변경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공소사실 동일성이 있어야 되고 거기 보면은